일단 구글에 쳐보니까 한국의 평균 아이큐는 백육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 나 평균, 평균 넘을 수 있으려나? 야, 내가 돌고래 넘는다 했잖아!
타비야, 그거 아니? 결
그래, 돌고래 <laughs> 넘었으면 됐어.
키키키키키.
<laughs> 자, 평균이래잖아요.
아 키키키윽 진짜 스펠 키키키키키윽 십 키.
평균 중에서도 높은 거임. 인정? 어, 나 대단한 거 아니야? <laughs> 이런 것도 줘?
와, 타비야, 그거
그래 타비 네가 만족하면 됐.
다운로드 해놔야지. <laughs>
유니가 백오인데 유미타 축하드립니다.
아이, 괜찮아요.
크크크크.
윤희 선배가 높은 건 알고 있었어.
참고 백분위는
와우, 증명서 화려하네요.
멋있죠? 이만 삼천육백 원인가 든 제 증명서예요.
저 아이.
타비야.
두 자리인 사람을 처음 봤다고?
그래 이제 어디 가서 게임 잘한다고 하지 말자.
타비님 혹시.